내 몸매도 왕년엔 좋았었지. 머릿결도 정말 좋았었는데. 피부? 피부는 지금이 더 좋아요.
Today this could be the greatest day of our lives.
안녕하세요. 포에버투게더의 최경수 부장입니다. 자, 지금 광고 보셨습니까? 자, 내 아내가 예뻐졌다. 자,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남편분들, 내 아내와 우리 엄마가 여자로서 돌아가서 이뻐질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기회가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남편분들은 아내와 어머니에게 다시 한번 여자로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면 어떨까요? 저희 포에버투게더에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미세한 바늘을 이용한 트리트먼트인데요. 얼굴을 일단 데미지 내서 재생시킨다는 원리거든요. 이거는 whitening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고요. Acne, 여드름 scar 자국을 굉장히 많은 빠른 시일 내에 도드라져 올라오게끔 할 수 있는 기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수술하시는 것보다 얼굴에 흉도 안 지고요. 생활하시는데 불필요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빠른 시일 내에 효과를 볼 수 있는 니들 공법입니다. 목주름에 굉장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깊어가는 목주름을 굉장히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요. 이 트리트먼트는 이 목주름을 완화시키고요. 도드라 올라오게 해서 더 나이보다 젊은 목을 가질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트리트먼트입니다. 지금 했던 트리트먼트는 미세한 130개의 니들로 된 스탬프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도장처럼 생겼다 해서 스탬프입니다. 이거는 모든 분들이 주름에 굉장히 민감하시잖아요. 그리고 pigmentation, 얼룩도 많이 신경들 많이 쓰세요. 근데 요즘은 레이저, 레이저 하시는데 레이저가 굉장히 고가품이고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이거는 비싸지 않고 또 일단 얼굴에 데미지를 내서 재생시키는 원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시술하시는 그 다음 날도 화장을 하시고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으세요. 제일 중요하게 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는 acne scar, 여드름 자국이 많이 들어가 계시잖아요. 이거를 살을 올려주는 역할을 하고요. Pigmentation, 얼룩이 brightening 되는 효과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 많은 분들이 시술을 하고 계십니다. 한번 해보시면 좋은 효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모든 신부님들이 등이 살이 많으셔가지고요. 드레스를 입었을 때 신부님들의 드레스의 모습이 뒤태를 굉장히 많이 중요시하세요. 그리고 모든 하객들이 신부님 뒤를 많이 보시거든요. 그래서 등에 살이 많으신 신부님들은 굉장히 걱정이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이 무브먼트는 경락인데요. 몸에 붙어있는 살과 지방을 제거하는 데 굉장히 큰 효과를 주는 트리트먼트예요. 지금 하시게 되면 한 3번만 받으셔도 움푹 들어있는 이 지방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를 입으실 때 뒤태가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하실 수 있지요. 지금까지 등 트리트먼트를 보여드렸는데요. 우리 신부님들이 결혼을 맞이해서 5월의 신부가 굉장히 많잖아요. 5월 달에 그렇지 않아도 굉장히 많은 신부님들이 예약하고 가셨는데요. 저희 샵에서는 모든 거를 원스톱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facial도 하지만 바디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부님들이 은근히 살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드레스를 입다 보니까 삐져나오는 살들도 있고 거기에 대한 굉장히 컴플렉스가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 하시면서 바디 관리도 요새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저희 어머님들도 많이 오시는데요. 특히 신부님들이 많이 하고 계세요. 우리 어머님들은 또 중년이 되면서 허리살이 많이 불어 있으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샵에서 하는 경락을 받으시고 많은 분들이 웨이트를 많이 줄여서서 아주 많이들 행복하고 계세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함께 살을 많이 빼서 <laughs> 좋은 몸매를 가지면 아빠들도 좋아하시고 가족의 행복도 더 플러스 되는 것 같아요.
저희 포레버 투게더에 오시면 모든 신랑 신부님들이 즐길 수 있는 웨딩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포레버 투게더에서는 웨딩드레스, 스킨케어, 헤어 메이크업, 사진, 비디오, 플로리스트 이 모든 것들을 한 곳에서 전문가들이 다 신랑 신부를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즐길 수 있는 웨딩이라면 포레버투게더, 저희가 믿고 책임지겠습니다.